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십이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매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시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항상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사는 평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내용은 요아스 왕의 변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저보고 제목을 붙이란다면 하나님을 버릴 때라고 붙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전체의 가장 중요한 구절은 이십사 절입니다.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여호야다 대제사장이 죽자 유다의 지도자들이 왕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압력을 넣고 설득하고 위협하여 왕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을 섬기며 우상을 섬기도록 합니다. 선지자들이 여러 차례 그를 경고하였지만 그는 귀를 닫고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버리면 요아스가 마음을 돌이키겠지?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요아스의 생명의 은인인 여호야다 대제사장의 아들인 스가랴를 그에게 보내서 경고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그를 성전 안뜰에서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정확하게 일 년 뒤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몰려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요아스를 징벌하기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아람이 쳐들어왔지만 적은 숫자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들을 막아낼 요아스의 군대는 심히 큰 군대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적은 침략군을 막아낼 큰, 심히 큰 방어군이 싸운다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당연히 심히 큰 군대가 이기겠지요. 그러나 이 싸움에서 요아스의 심히 큰 군대는 아람의 적은 무리에게 무력하게 패하고 맙니다. 이 아람 군대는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모든 지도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보물들을 약탈해 갑니다. 참으로 이상한 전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몇 번에 걸쳐 참 이상한 전쟁을 경험하긴 했습니다. 십사 장에서 우리는 아사 왕의 전쟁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과 철병과 삼백 승을 가지고 쳐들어왔을 때 이 심히 큰 군대 앞에서 오십팔만의 방어군을 가지고 이들을 맞서야 했을 때 이것은 정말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백만 보병의 탱크 부대 삼백 대의 탱크 부대에 해당하는 대군을 아사 왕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적은 수로 큰 무리를 이긴 것입니다. 이십 장에서 우리는 여호사밧의 또 큰 전쟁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모압과 암몬과 주변 연합군들이 연합하여 동맹군을 이루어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온 나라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럴 때 이 전쟁은 너희가 싸울 것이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셨고, 과연 칼 한 번 휘두름이 없이 화살 한 번 날림이 없이 삼 일 동안 전리품을 수거하는 정도의 대승을 이루었습니다. 모든 침략군들이 자중진한 속에서 서로를 죽임으로써 결국 부전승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이 이상한 전쟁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습니까? 적은 무리로 큰 무리를 이길 수 있었던 비밀은 여호와께서 그들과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적군들을 대항하여 그의 백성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아스의 이상한 전쟁은 그 반대입니다. 심히 큰 무리로 적은 무리에게 참패를 했습니다. 그 비밀이 뭐죠? 이십사 절 아까 읽어드린 말씀대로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하나님의 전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경고를 버릴 때 하나님은 요아스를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요아스를 대항하여 싸우셔야 했습니다. 오늘 레슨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순종해야 할 암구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버리지 말라. 하나님을 버리면 우리는 큰 힘으로 작은 공격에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적은 힘으로 큰 싸움을 이기기를 원하시지요? 큰 힘을 가지고 작은 싸움에 져서 파멸하기를 원하지 않으시지요? 그렇다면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와 우리 교회 식구들과 한국교회 성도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이 있습니다. 그 마음에서 그 생각에서 하나님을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 우쭐하고 조금만 여백이 생기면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착각하고 하나님을 그 생각에서 제거하는 우리의 못된 습성을 경계해야 합니다. 며칠 전 우리 목사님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죄는 무엇이냐? 하나님 없는 셈 치는 것이다. 하나님 없는 셈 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몸에 밴 우리들을 늘 조심해야 합니다. 어떤 순간도 하나님 없는 셈치고 사는 일이 없는 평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적은 힘을 가지고 큰 장애와 큰 대적을 이기는 것을 기뻐합니다. 큰 힘을 가지고 작은 일에 실패할 때 우리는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로 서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사 왕이 하나님을 향할 때, 여호사밧 임금님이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구할 때 적은 힘으로 큰 싸움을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요아스가 하나님을 등질 때, 하나님을 없는 셈 칠 때, 하나님을 그 생각에서 마음에서 삭제할 때, 하나님을 버릴 때 큰 무리를 가지고도 작은 무리에 실패하는 어처구니 없는 패배를 당하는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없습니다. 한평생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들이 한평생 한결같이 하나님을 향한 자세에서 돌아서지 않도록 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조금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다고 하나님 우선순위를 뒤집어서 물질 우선순위, 세상 우선순위, 삶을 즐기는 걸 우선순위로 하나님을 등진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우리 선배들이 그랬듯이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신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제일주의 믿음을 회복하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